고요한 새벽, 갑작스럽게 울려 퍼지는 피아노 소리.
정말 너였구나.
하지만 그 선율은 완전히
규칙을 어겼군요.
정말
어긋나 있다. 마치 건반 몇 개가 빠진 채로 연주하는 것처럼.
너였구나.
규칙을 어겼군요.
서재 내부부 먼지투성이 그랜드 피아노 앞에서 한 여자가 무릎을 꿇고 있다.
정말 너였구나.
규칙을 어겼군요.
그녀의 눈물이 건반 위로 떨어지며 작은 원을 그린다. 정말 너였구나. 여자의 이름은 서유진. 손목에는 깊은 상처 흉터가 선명하다. 그때 뒤에서 차가운 남자 목소리가 들린다. 규칙을 어겼군요. 유진이 돌아보자 완벽한 수트를 입은 남자가 서 있다. 강태준. 국내 최고 아이티 기업 대표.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예상과 달리 분노가 아닌 깊은 슬픔이 서려 있다. 이들 사이에는 이십 년 전 비극적인 약속이 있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주일 전, 유진은 병원 복도에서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보고 있었다. 어머니의 수술비 고지서와 함께 도착한 의뢰 문자. 피아노 조율 의뢰. 조건 내부 점검 금지. 보수 오천만 원. 강태준. 오천만 원. 이 돈이면 엄마 수술을. 하지만 의뢰인 이름을 보는 순간 유진의 얼굴이 창백해진다. 강태준. 그 이름만으로도 이십 년 전의 악몽이 되살아난다. 현재 저택 서재. 조건을 명확히 하죠. 태준의 목소리는 차갑지만 어딘가 조심스럽다. 피아노 뚜껑은 절대 열지 마시오. 외부 청소와 조율만. 그것만 지키면 됩니다. 유진은 피아노 주변을 살펴본다. 이상하다. 사십 년 된 피아노 치고는 너무 완벽한 상태다. 매일 누군가 정성스럽게 닦고 있는 듯하다. 이 피아노 자주 사용하시나요? 태준의 표정이 미묘하게 경직된다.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그런데 왜 이렇게 깨끗하죠? 질문이 많으시군요. 태준이 유진에게 다가온다. 그의 시선이 유진의 손목 흉터에 머문다. 순간 그의 호흡이 거칠어진다.
혹시 손목은 어쩌다가? 유진이 재빨리 소매를 내린다. 작업 중 다친 겁니다. 피아니스트였나요? 아닙니다. 유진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진다. 조율사일 뿐입니다. 태준이 한 발 물러선다. 그의 눈에 뭔가 알아차린 듯한 빛이 스친다. 그날 밤 유진은 아파트에서 잠들지 못했다. 태준의 눈빛이 자꾸 떠올랐다. 분명 자신을 알아본 것 같았는데. 하지만 그럴 리 없다. 이십 년이 지났고 자신은 완전히 달라져 버렸으니까. 새벽 세 시 이상한 직감에 이끌려 다시 저택으로 향했다. 서재문을 열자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진다. 태준이 피아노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뚜껑 위에 손을 올리고 있다. 그는 눈을 감고 무언가를 중얼거리고 있다. 용서해줘. 널 지키지 못해서. 미안해. 운명의 멜로디. 다음 날 유진은 태준을 피해 조용히 작업했다. 피아노 받침대를 닦던 중 바닥 틈새에 끼 낡은 종이를 발견한다. 손으로 쓴 악보 조각 종이를 펼쳐보니 자신이 이십 년 전에 만든 멜로디의 일부분이다. 여백에는 어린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다. 태준이에게 우리만의 노래 유진이가. 유진의 손이 덜덜 떤다. 어떻게 이게 여기에? 오늘은 일찍 오셨네요. 태준의 목소리에 유진이 깜짝 놀라 악보를 뒤로 숨긴다. 네, 할 일이 많아서요. 태준이 의심스러운 눈으로 유진을 바라본다. 유진은 긴장한 나머지 무의식 중에 콧노래를 흥얼거린다. 바로 그 악보의 멜로디를. 순간 태준의 얼굴이 창백해진다. 컵을 들고 있던 그의 손이 떨리기 시작한다. 그, 그 노래. 네. 어디서 들었어요? 그 멜로디를. 태준의 목소리에 절박함이 묻어난다. 그냥 떠오른 거예요. 말도 안 돼. 태준이 급히 피아노로 다가간다. 이 노래는 한 사람만이 알고 있어요. 세상에서 딱 한 사람만. 태준이 떨리는 손으로 피아노 뚜껑을 만진다. 이십 년 전, 한 소녀가 저를 위해 만들어준 노래예요. 그 아이는 목소리가 메인다. 제가 지키지 못해서 사라졌어요. 유진은 심장이 터질 것 같다. 태준이, 정말 그 태준이라면? 혹시 보육원에서 자라셨나요? 태준이 유진을 날카롭게 바라본다. 어떻게 알았죠? 저도 보육원 출신이거든요. 두 사람 사이에 무거운 침묵이 흐른다. 태준이 한 발짝 다가선다. 설마 당신이 서유진? 깨진 약속. 이십 년 전 희망보육원. 십오 세 유진이 낡은 피아노로 아름다운 멜로디를 연주하고 있다. 십칠 세 태준이 옆에서 악보를 넘겨준다. 유진아, 이 곡 정말 좋다. 내가 만든 거 맞지? 응, 태준 오빠만을 위해서 만든 거야. 고마워. 우리 꼭 함께 유학하자. 약속. 두 아이가 새끼손가락을 걸며 웃는다. 하지만 그 순간을 지켜보는 한 남자가 있었다. 강 회장, 태준의 입양 예정자. 그의 얼굴에는 시기와 질투가 어려 있다. 현재로 돌아옴. 당신이 정말 유진이야? 태준의 목소리가 떨린다. 유진이 고개를 끄덕인다. 태준이 주저앉는다. 그럼 이십 년 전 콩쿠르에서 당신 손목이 당신 아버지 때문이었죠. 유진의 목소리에 차가운 분노가 묻어난다. 강 회장이 모든 걸 조작했어요. 심사위원 매수부터 제 사고까지. 태준의 얼굴이 절망으로 무너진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난 정말 몰랐어. 몰랐다고. 유진이 울분을 터뜨린다. 당신은 유학 갔잖아요. 저 혼자 모든 걸 잃었는데. 아니야. 난 아버지와 싸웠어. 당신을 찾으려고 유학도 포기하고 집에서 나왔어. 거짓말. 진짜야. 태준이 지갑에서 낡은 사진을 꺼낸다. 보육원에서 함께 웃고 있는 어린 시절의 모습. 사진은 손때가 타서 너덜너덜하다. 이 사진 하나 붙들고 이십 년 동안 당신을 찾았어. 모든 조율사, 모든 음대, 모든 피아노 학원을 다 뒤졌어.
유진의 분노가 서서히 슬픔으로 변한다. 피아노 속 진실. 그날 밤 태준은 급한 회사 일로 출장을 떠났다. 유진은 혼자 서재에 남았다. 폭우가 쏟아지는 밤. 유진은 마침내 결심한다. 진실을 알아야 한다. 모든 것을. 떨리는 손으로 피아노 뚜껑을 연다. 뚜껑이 열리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진다. 건반 사이사이에 편지들이 가득하다. 그리고 건반 몇 개가 빠져있는 자리에는 유진의 어린 시절 사진들이 끼워져 있다. 첫 번째 편지를 펼친다. 강 회장의 글씨다. 강 회장의 목소리로 내레이션. 유진에게. 이 편지를 읽는다면 이미 모든 게 끝난 후일 것이다. 이십 년 전 내 콩쿠르를 망친 것도, 내 손목을 다치게 만든 사고를 조작한 것도 모두 나다. 유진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진다. 내 아들보다 내가 더 뛰어난 것을 견딜 수 없었다. 하지만 태준이는 달랐다. 그 아이는 모든 것을 버렸다. 내 재산도 내 사업도 거부하고 스스로 해외로 떠났다. 너를 찾기 위해서 말이다. 두 번째 편지를 펼친다. 태준이는 이십 년 동안 너만을 생각하며 살았다. 이 피아노를 사들여서 매일 닦고 내가 만든 멜로디만 연주했다. 소리 나지 않는 피아노로 너에게 들려주고 싶어서. 안 돼. 문이 거칠게 열리며 태준이 뛰어든다. 비에 흠뻑 젖은 그가 절망적인 표정으로 유진을 바라본다. 그걸 읽으면 안 돼. 아직. 내가 직접 말하려고 했어. 비지엠 극적이고 슬픈 음악. 왜 그렇게 힘들어해요? 유진이 태준에게 다가간다. 그녀의 목소리는 더 이상 차갑지 않다. 편지들을 통해 태준의 진심을 확인한 후 그녀의 마음에도 변화가 일었다. 이십 년 동안 혼자서 이 모든 걸 짊어지고 살았던 거예요? 태준이 벽에 등을 기댄 채 주저앉는다. 그의 어깨가 떨리고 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안도감과 동시에 유진이 자신을 떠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교차한다.
무서웠어. 태준의 목소리가 아이처럼 작아진다. 내가 날 원망할까봐. 내 아버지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진 걸 어떻게 용서받을 수 있겠어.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뭐요? 태준이 고개를 든다. 그의 눈에는 이십 년간 숨겨온 또 다른 고백이 담겨 있다. 널, 널 사랑했어. 그때도 지금도. 태준의 고백에 유진의 심장이 거칠게 뛴다. 하지만 그것은 당황스러운 감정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마음 깊숙이 숨겨두었던 감정이 다시 깨어나는 것이었다. 어린 시절부터 누나가 아닌 한 명의 여자로서 널 사랑했어. 하지만 내가 내 인생을 망친 집안의 아들인데 어떻게 그런 마음을 고백할 수 있겠어. 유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린다. 하지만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다. 오해가 풀리고 진실된 마음을 확인한 안도감의 눈물이다. 바보. 유진이 태준의 앞에 무릎을 꿇는다. 두 사람의 시선이 같은 높이에서 마주친다. 저도, 저도 오빠를 사랑했어요. 그때도 지금도. 태준의 눈이 커진다. 감히 바라지도 못했던 말을 듣는 것이다. 이십 년 동안 오빠를 원망하려고 했는데 마음이 말을 안 들었어요. 아무리 미워하려고 해도 오빠와 함께했던 따뜻한 기억들만 떠올랐어요. 유진이 태준의 손을 잡는다. 그의 손은 차갑게 식어 있다. 당신이 저를 버린 게 아니었다는 걸 알았을 때 정말 기뻤어요. 동시에 미안했고요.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하니까 두 사람이 서로를 끌어안는다. 이십 년의 오해와 아픔 그리고 억눌러왔던 사랑이 눈물과 함께 터져나온다. 미안해, 유진아. 널 지키지 못해서. 이제 그만해요. 우리 이제 시작이에요. 태준이 유진의 눈물을 닦아준다. 그의 손길이 이십 년 전처럼 다정하다. 내 손목. 정말 다시 치료받을 수 있어. 요즘 의술이 많이 발달했어. 내가 세계 최고의 의사들을 다 데려올게.
정말 다시 피아노를 칠 수 있을까요? 유진의 목소리에는 오랫동안 꺼져 있던 희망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 태준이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한다. 당연하지. 그리고 태준이 피아노를 바라본다. 이 피아노도 제대로 고쳐서 내 연주를 기다리게 할 거야. 이십 년 동안 소리 없는 멜로디만 들어왔으니까 이제 진짜 내 선율을 듣고 싶어 할 거야. 유진이 웃는다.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진심으로 웃는 것이다. 그럼 그 첫 연주는 오빠만을 위해서 할게요. 우리만의 두 개의 심장을 완성해서. 약속해. 약속해요. 이번엔 절대 깨지지 않을 약속. 두 사람이 새끼손가락을 건다. 이십 년 전 그 약속을 다시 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번에는 아무도 아무것도 그들을 막을 수 없다. 창밖으로는 폭우가 그치고 새벽의 첫 빛이 스며들기 시작한다. 마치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는 듯. 새로운 선율. 육 개월 후. 완벽하게 복원된 피아노 앞에 앉은 유진. 손목에는 수술 흔적이 희미하게 남아있지만 이제 자유롭게 움직인다. 태준이 연주자석에 앉아 미소를 짓고 있다. 준비됐어. 태준이 물으면 유진이 고개를 끄덕인다. 첫 음이 울려 퍼지는 순간 이십 년의 침묵이 깨진다. 아름다운 피아노, 선율, 오리지널, 작곡. 유진이 연주하는 건 이십 년 전의 그 미완성 멜로디가 아니다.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곡이다. 과거의 아픔과 현재의 희망이 어우러진 두 사람만의 완벽한 화음. 연주가 끝나고 태준이 기립박수를 보낸다. 이제 정말 시작이야. 우리의 새로운 이야기가. 응. 이번엔 절대 놓지 않을 거야. 두 사람이 손을 맞잡는다. 창밖으로는 따뜻한 햇살이 쏟아져 들어와 피아노를 비춘다. 진정한 화음은 서로 다른 음이 만나 하나가 될 때 완성된다. 이십 년을 기다린 사랑이 감동적이었나요? 더 많은 감동 스토리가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일 점.